무관문 한번 봅시다. 관련 없는 문장 고르는 거죠. Does advertising encourage you to eat more? 광고 보면 먹고 싶죠, 사실. 광고가 encourage 목적 to부정사입니다. 당신으로 하여금 to eat more, 더 많이 먹게 만드는가요? Advertisers often say that, 광고주들은 often say that that절 이하라고 얘기하는데 their advertising, 그들의 광고는 is to promote, 무엇 하는 거냐면 their brand, 그들의 브랜드를 promote, 증진시키는 거고 홍보하는 거고 and to get you, 당신으로 하여금 to choose their brand, 그들의 브랜드를 선택하도록 만드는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Over the competitors, 경쟁자보다는 자신들의 브랜드를 선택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This may be true. 이건 사실일지 몰라요. But the ads, 광고죠. Also encourage food consumption. 이 브랜드 소비만 늘리는 게 아니고 음식 소비를 늘려줘. In general, 일반적으로. 이거는 전체적으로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겁니까? 식품 광고와, 사실 식품 광고라고 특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광고라고 얘기하면 되죠. 광고와 식품 소비 증가의 관계를 설명하는 거죠. Advertising for food. 어떤 음식을 광고하는 것은 and beverages, 음료를 광고하는 것은 communicate, 무엇을 의사소통하는 거냐면, 전달하는 거냐면 potentially powerful food consumption cues, 잠재적으로 강력한 음식 소비에 대한, 그지? 어떤 cues, 신호를 무엇 해준다? 전달해준다. 이게 뭔 말이냐면 광고하면 당장 뭘 먹는 게 아니죠. 그러나 음식에 대해서 광고하는 게 또는 음료에 대해서 광고하는 게 잠재적으로는 뭘 광고하는 거예요? 아주 강력한 그 음식 소비에 대한 어떤 신호로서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나중에 그것을 보면 집어서 먹게 만들어준다 이 말입니다. 광고를 봤으니까 저 되게 맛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근데 막상 슈퍼에 갔더니 그 물건이 있어. 그럼 뭐 한다 이 말이에요. 집어서 먹어보게 된다 이 말입니다. The subtle effects of food advertising on what you eat and how much you eat are usually outside of your own awareness or intention. 그 미묘한 그런 효과는, 그 음식 광고의 효과는 무엇에 대한 그 효과냐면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것과 how much you eat, 당신이 얼마큼 먹느냐에 대해서 미치는 그 subtle effect는 이게 여전히 주어예요. Are usually outside. 종종 무엇 밖에 있냐면 of your own awareness. 네가 인식도 못한 채로 그런 일이 벌어진다. 또는 intention, 당신의 의도에서 벗어나서 그런 일이 벌어진다. 광고에 계속 노출이 되어지면 난 생각을 못했는데 그 제품에 대한 호감을 이미 벌써 내가 갖고 있어. 그래서 지나가다가 그 제품을 만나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무엇하는 거예요? 제품을 집어들게 되는 거죠. 먹기 위해서, 그렇죠? Yeah. Research confirms that external cues such as food advertisements have a significant influence on food consumption behaviors. 2번에서 했던 얘기 그냥 한 얘기는 아니야. 3번에 그 근거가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Research confirms that 어떤 연구가 that절을 확인해 주는데 external cues, 그 외부의 표시가 such as food advertisement, 음식 광고 같은 그런 것이 have a significant influence, 중대한 영향을 갖는다. On food consumption behaviors, 어디에? 음식 소비 행동에 있어서 중대한 영향을 갖는다. Contrary to popular belief, 이런 대중적인 그런 믿음과 반대되게 there is much more to obtaining success in the food industry than simply selling food that tastes delicious. 이게 뭐예요? 나머지 전부 다 광고와 그 음식의 그 소비에 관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건데 4번만 그런 대중적인 믿음과 반대되게 there is much more to, 거기에 굉장히 많아, obtaining success, 성공을 성취하는 것이 성공을 성취하기 위해서 성공을 성취하는 데 있어서 훨씬 많은 게 있다. In food industry, 음식 산업에 있어서 than 뭐보다 simply selling food, 단지 음식을 파는 것 이상의 것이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That tastes delicious, 그냥 맛 좋은 그런 식품을 파는 것보다 무엇하는 게 obtaining success, 성공을 거두는 데 쪽으로 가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더라. 4번만 광고하고 상관이 없고, 그죠? 음식 산업에서 어떻게 성공할 거에 대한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정답 몇 번이 됩니까? 4번이 되겠죠. The evidence suggests that, 증거가 that절 보여주는데 Advertising for food, 음식을 광고하는 것은 has a direct causal link, causal 계속 나왔던 단어죠. 인과관계의 연결고리가 있더라. To greater consumption, 어디로 가는 인과관계요? 훨씬 더 많은 소비를 하는 그런 인과관계가 있더라. Of food, 음식을 소비하는. In general, 그것도 일반적으로. Not just of the food being advertised. 근데 무엇만 그렇게 증대하는 게 아니라 지금 광고되어지고 있는 음식만이 아니라, 그죠? 그러니까 음식 광고를 많이 보면 음식 광고가 막 나와. 그러면 어디 갔을 때, 마트에 갔을 때 꼭 그 광고했던 제품이 아니더라도 비슷한 제품이거나 또는 무엇 하는 거예요? 뭔가 이런 그 음식과 관련된 게 나오면 그냥 집어오는 성향이 있더라. 그러니까 더 많이 먹게 되겠지, 그쵸? 자, 물론 이제 여기에 마트 얘기나 그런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얘기고요. 정답 몇 번이 됩니까? 4번이 되는 거죠. 자, 이 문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